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 상주에 살고 있는 무학법사 오정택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이제 뭐 가까운 기도처에 가갖고 이제 기도도 하고 왔습니다. 뭐 하루 만에 이제 구독자분도 한 삼십 명 정도 늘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그렇습니다. 요즘 들어와갖고 이제 애동 제자님들이 한 번씩 찾아오십니다. 전화 통화를 하고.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점사를 잘 뽑는 무속인은 절대 아닙니다. 대신에 이제 그 애동 제자의 길을 가시면서 이제 실패하셨다거나 어려움에 처해 계신 애동 제자님들, 그 다음에 신가물이신 분들, 이런 분들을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. 돈을 떠나갖고 그분들이 똑바로 자리 잡고 신명을 똑바로 받고 그래야 또 주변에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, 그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어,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이제 손님들이 왔다 가셨습니다. 이제 애동 제자 뭐 신가물도 이렇게 다녀가셨는데 뭐 몸에 있는 뭐 부정이나 이런 거 다 쳐내고, 그리고 이제 몸에 혈도 풀고 실어도 보고, 뭐 결과는 다 좋아갖고 다들 웃으면서 가셨거든요. 저는 그렇습니다. 그 이게 정말 제자의 길을 가는 거는요, 큰 마음 먹지 않는 이상은 큰 마음 먹었어도 갈 수 없는 거고, 신에서 내릴 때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. 뭐 제비 뽑기 하는 것도 아니고, 진짜 신에서 선택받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불쌍한 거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 상당히 행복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신의 선택을 받고 신의 길을 가지만은 그 신의 원력으로 단돈 만 원이라도 벌면요 괜찮습니다. 정말 재미납니다. 하지만 이제 지금 당장 힘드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, 똑바로 그 신을 못 불려 먹으니까 문제가 되는 건데, 저도 이제 더 이상은 제가 힘들다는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. 뭐 힘들어 봤자 제 몫이지 남의 몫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저는 그렇습니다. 그, 이 신의 세계를 가는 분들 중에 정말 어려운 분들, 이런 분들께 미흡하나마 저의 힘을, 제 능력을 통해 갖고 조금이라도 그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나 갈 수 없는 길, 눈물 없이 갈 수 없는 길, 정말 피눈물 나는 길, 외로운 길, 그런 길을 가야 되는데 똑바로 가지 못한다면 그거는 너무나 암울한 거거든요. 그런 길에 제가 똑바로 갈 수 있게끔 뒤에 앞에서 손잡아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그렇게 가고 싶습니다. 막말로 일반 무당이 아닌 진짜 중생구제를 위한 그런 무당으로 다시 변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그 또한 제 개인적인 욕심이자 제 개인적인 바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요, 생각을 해보세요. 물론 어떤 분들은 이 신명을 갖고 자기 생각대로 안 된다고 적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홀대시하고 십 년 백 년 되면 뭐합니까? 헛방이 될 수도 있는 게 이 신의 세계인데 한순간에 내 마음가짐이 하나 잘못 틀리면요, 이 신의 세계에서는요, 훅 가는 거는 진짜 눈 깜짝할 새에 가는 겁니다. 정말로 눈 깜짝할 새에 갑니다. 지금도 애동 제자분이 먼 데서 한 분 오셔갖고 사실은 계시거든요. 어제 오셔갖고 이제 오늘 내일 해갖고 이제 그 정상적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코스를 밟고 다음 주 수요일 오전이나 그때 지금 그 갈 예정입니다. 한 오 일은 이제 저하고 같이 있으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는 부분과 이제 그런 코스를 밟고 가야 되는데, 저는 그렇습니다. 제 신명이 가지고 있는 그 원력대로, 원력, 그 어르신들이 시키는 대로 그런 과정을 밟아갖고 그 제자들이 정-, 진짜 똑바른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 역할인 거지. 저는 점만 봐, 점만 보는 무당이 아니라니까요. 어제 어떤 분 전화 오셔갖고 내가 뭐 어떤 네 저떤 네 이러시는데요. 점만 생각하시면요, 점사자를 뽑는 그 무속인 찾아가시면 돼요. 여러분들, 이 신의 제자가는요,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신에서 제비뽑기 했다고 이 제자가 뽑혔다고 해갖고 와, 나 신의 제자, 이게 아닙니다. 한 발 한 발 걸어가는데 그 한 발 한 발이 가시방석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처음부터 꽃길만 가는 제자들 별로 없습니다. 저는 정말이지 제 마음 가는 대로 이때까지 살아왔고, 제 몸 가는 대로 살아왔고, 저는 돈 빼고는 다 있습니다. 부족한 게 없습니다. 돈 빼고는. 근데도 돈이라는 거에 대해 갖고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. 왜? 제가 신에서 가르쳐준 대로, 신에서 알려주는 대로만 똑바로 가고 있으면요, 제 신명에서 한 번은, 진짜 한 번은 제가 간절하니까 한 번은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살거든요. 오늘 아침에 이제 또 여 구매에서 어떤 손님이 오셨는데, 이 손님 같은 경우도 좋아서 내일 또 오겠다, 남다른 경험을 하고 가셨거든요. 웃으면서 내일 또 오겠다. 얼마나 고맙습니까? 제 입장에서는 너무 고마운 거라.
내일도 지금 예약된 손님이 그분이 오늘 펑크 내신 손님인데 내일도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이제 내일 오후쯤에 한 손님 한 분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토요일에는 제가 어 오전 열 시부터 해갖고 오후 네 시 그 사이에 또 시간이 있을 것 같고, 일요일에는 이제 손님이 오전 오후 다 차 있습니다. 뭐 손님 한두를 받아도 이게 신하고 관련된 손님이라 갖고 뭐 한 시간 두 시간 그렇게만 해 절대 일이 안 끝납니다. 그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속단을 해서도 안 되고 장담을 해서도 안 됩니다. 거기에 대해 갖고 모든 대처를 할 수 있는 게 그 저는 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하는 방식도 다 다르고 하는 얘기도 다 다르지만은 이게 그렇습니다. 신명도 다르고 신의 그 원력도 다 다른데 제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제자님들한테 제가 진짜 마음 편하게 다가가갖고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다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 아니겠습니까? 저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이제 제가 아 신이라 대해, 신에 대해 갖고요. 정말 어려운 분도 많지만 그렇다고 해갖고 그거에 대해 갖고 넘지 못할, 넘지 못할 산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, 신에서 가르쳐주면 따라가면 됩니다. 가르쳐준 만큼만. 오버하면 안 됩니다. 내가 낸데 이러면요, 신도 내가 낸데 이래버리면 신 떠버립니다. 아무튼 간에 제 도움이 꼭 필요하신 분들만 이 유튜브를 통해 갖고 저한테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. 뭐 제가 오늘 너무 횡설수설하지요. 음, 그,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제 오신 그 손님하고 오늘 다녀가신 그 손님들 일하는데 이렇게 성취감도 있었고 나름대로 그래갖고 조금 이게 저도 약간 고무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저는 돈을 떠나갖고 여러분께 다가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얼마 가지고 오세요 이런 소리, 소리 절대 안 합니다. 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고 시간 잡고 날짜 잡고 찾아오시면 됩니다. 비도 오고 아무쪼록 우중충한데 힘들게 사시는 여러분들 힘내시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